아, 들어보니까 두 분 모두 정말 엄청난 일을 하고 계세요. 그렇다면 혹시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저는 이천십삼 년 Copper Man of the year를 수상했을 때예요. Copper man of the year는 구리업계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업계 최고의 상입니다. 매년 동산업 발전에 기여한 인물에게 수여하는데 당시 구자명 회장님께서 한국인 최초, 아시아인 세 번째로 선정이 되셨어요. 매출액 이조 원대였던 LS-Nikko동제련을 육 년 만에 구조 원대 글로벌 메이저 기업으로 성장시키셨고 항균동 사업 프로젝트를 추진해 글로벌 동수요 확대를 위해 노력하셨습니다. 세계 속에서 우리 회사의 노력과 경쟁력을 인정받고 한층 더 높은 위상을 가지는 계기가 된 영광스러운 순간이었어요.
어, 그러면 이 상이 바로 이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 상은 어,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의 영감을 얻어 만든 아주 특별한 트로피예요.
네, 딱 봐도 이 상의 위엄이 뿜뿜 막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럼 주연 매니저님은요?
네, 저는 칠레의 광산을 방문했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꼬박 비행시간만 스물다섯 시간인 힘든 여정이었지만 현지에서 세계 최대 규모의 광산의 웅장함과 또 거기서 창출되는 가치를 생각했을 때 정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음.
제가 지금 일에 자부심과 또 즐거움을 느끼는 커다란 계기가 되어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입사 전에 제가 회사에 관련된 기사를 찾아보다가 수출의 탑 육십억 불 달성이라는 기사를 접했습니다. 이 기사를 읽으면서 제가 회사에 대해서 더 큰 관심을 가질 수 있었는데요.
음. 어, 바로 이, 이건가요? 어, 굉장히 무겁네요.
네.
네.
맞습니다. 사실 회사에 이십억 불, 사십억 불 수출의 탑도 있다, 있는데 오늘은 무거워서 육십억 불만 가져왔습니다.
어, 되게 조곤조곤하게 자기 자랑 잘하시는 스타일이시네요. 네. <laughs>
그리고 또 여자라는 편견을 이겨냈을 때가 있었는데요. 금속업계 분위기가 섬세하고 음, 세련된 느낌은 아닙니다.
음.
특히 고객사들도 보수적인 색채가 강한데요. 영업 담당자로서 업무를 시작하며 고객사 인사를 하러 갔는데 상대방 담당자들께서 아주 의외라는 표정을 지으셨어요. 그 뒤로 저는 기획력과 통찰력을 통해 고객사가 관심을 가질 제안들을 준비를 했고 활기찬 에너지로 의리 넘치게 어울렸습니다. 여성이라서 더 장점인 부분도 있었어요. 부드럽게 경청하고 공감하며 업무를 성사시키고 관계를 개선해 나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하세요.
아까부터 영혼이 자꾸 없으세요. 네. <laughs>
영혼 방출.
아, 아마 우리 회사 최초로 여성 임원이 나온다면 우리 심정현 매니저님이실 것 같습니다.
네. 요 위에 임원 달아주시나요?
와우.
네, 송주현 매니저님이야말로 능력과 노력을 인정받아 지난해 일 년 일찍 먼저 매니저로 승진한 대단한 분입니다.
어, 두 분이서 굉장히 덕담을 주고받고 계신데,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꿈에 대한 이야기 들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음, 조직을 멋지게 아우르는 리더를 꿈꿉니다. 부드러운 분위기로 조직을 이끌면서 엄마처럼 강한 모습도 보여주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회사가 가지고 있던 캐릭터는 아니거든요. 음, 단순히 높은 지위보다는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자랑스러운 퍼포먼스를 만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회사의 비전인 Global No.1 smelter, 그 실현을 앞당기겠습니다.
음, 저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일에 몰입해서 열정을 쏟는 것도 아주 즐거운 일이거든요.
그 정현 매니저님 그럼 지금 일을 생각하고 있지 않다는 그런 말씀이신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네, 동공지진을 네, 하고 계신데요. 네.
아, 좋을 대로 졌습니다, 과장님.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네, 두 분의 이 우애, 네, 잘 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꿈과 사랑이 넘치는 LS-Nikko동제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동광석이 나지 않는 대한민국의 세계 최고의 동제련 기업이 있어서 자랑스럽고 즐겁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 비전을 외치고 마무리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Global number one smelter!